저는 경북과학고등학교 유승원입니다. 저희는 GAN을 이용한 KSTAR 토카막에서의 플라즈마 평형 시뮬레이션이라는 주제로 연구를 한 케이공사 팀입니다. 핵융합이란 고에너지 플라즈마 상태에서 원자핵들이 융합되어 더 무거운 원자핵이 되는 반응으로 두 원자핵의 질량에 따라 에너지를 방출하기도 하며 흡수하기도 합니다. 핵융합을 지구에서 상용화하기 위해서는 토카막이 필요하고 토카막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토카막의 플라즈마를 제어해야 합니다. 이는 플라즈마 평형을 이룬다는 것이며 이를 이루기 위해서는 자기장을 조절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파이썬을 기반으로 하며 Generative Adversarial Network, 즉 GAN 기술을 활용하여 실제와 같은 플라즈마 거동을 시뮬레이션해 직접 토카막을 운영하지 않고도 플라즈마 제어를 확인하도록 할 것입니다. GAN은 Unsupervised Learning, Learning의 일종으로 기존 선형 머신, 러, 머신러닝에서는 기울기 값을 이용해 학습시키는 것이라면 GAN은 확률 분포 학습을 기준으로 소프트웨어를 학습시키는 것의 차이가 있습니다. 기본 generator 모델과 discriminator를 이용합니다. 먼저 실제 데이터를 이용해 discriminator 모델을 학습시켜준 후 난수를 generator에 제공해 데이터를 만들 때 이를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별해가며 generator와 discriminator를 동시에 학습시키는 원리로 작동합니다. 위에서 언급했듯이 GAN의 cost 함수는 확률 분포이기에 binary cross entropy loss를 사용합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더블유겐은 Western distance를 cost 함수로 사용하는 GAN입니다. 일반 GAN의 경우 거리 함수가 아닌 divergence를 사용하는데 더블유겐의 경우에는 일반 GAN과 달리 distance를 사용합니다. Distance를 사용할 때는 설명하면 한쪽의 확률 분포를 작은 조각으로 자른 후 다른 쪽 확률 분포로 옮길 때 이동하는 거리를 잰 것입니다. 이때 여러 가지 옮기는 경우가 있지만 거리가 최소인 것을 기준으로 합니다. 아래 왼쪽의 수식이 이를 표현한 것입니다. 하지만 더블유겐에서 확률 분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계산하기 어려워지기에 오른쪽 식을 이용하여 max 문제로 치환해 한 것이 아래 수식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씨겐은 conditional GAN의 약자입니다. 모델은 아래와 같고 일반적인 GAN에다가 라벨을 넣어줘 추가로 정보를 더 넣어 구현하는 방식입니다. 아래의 수식은 일반 GAN의 손실 함수에 y라는 추가 정보를 labeling했을 때의 수식입니다. 저희 팀은 일반 GAN, 더블유겐, 씨겐 모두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그라드 샤브노프 방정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그라드 샤브노프 방정식은 저희가 본 연구에서 이제 그 플라즈마 평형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방정식입니다. 이 방정식은 이제 엠에이치디라고 불리는 이제 자기유체 역학의 평형 방정식에서 이제 이 차원으로 축소해서 만들어졌으며, 이제 비선형 방정식이고 타원 편미분 방정식에서 이어서 이제 토, 토로이드 자기장 그에서의 플라즈마 평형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코드에서 본 식을 사용해가지고 그 평형을 나타냈습니다.
어, 그라드 샤프론 방정식을 펼쳐보면은 다음과 같이 전개됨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좌변을 살펴보게 되면은 어, 이 psi, 그 즉 자기장의 flux 값과 R에 대한 함수로 나타내어 있고, 우변의 경우에는 이 F가 소거되기 때문에 사라진다고 가정했을 때 pressure와 psi, 즉 자기장 flux에 대한 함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한 팀은 어, psi와 R에 대해 연구를 했고 한 팀은 압력과 psi에 관한 관계를 연구했습니다. 그럼 압력과 psi에 관한 관계에 대한 연구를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압력 데이터를 조금 살펴보자면요. 압력 데이터가 어떤 형태로 이루어져 있냐면은 오른쪽에 토카막의 구조입니다. 토카막의 구조에 대해서 R축을 하나 잡았을 때 R축에 따라서 여러 가지의 압력 데이터들이 분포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넘겨주세요. 먼저 근데 압력이 아까 앞에서 설명했듯이 토카막 내의 압력은 자기장에 의해서 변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자기마, 자기장 또한 이 central solenoid의 코일의 전류에 의해서 변하게 되므로 결과적으로 central solenoid의 전류값에 의해서 압력이 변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최종적으로 어, 이 central solenoid는 열한 개의 전류로, 아, 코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열한 개의 코일에 대해서 압력값을 산출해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 말했다시피 어, central solenoid는 총 열한 개의 전류가 있고 어, 일반적인 GAN을 사용할 경우에는 이 열한 개의 GAN에 대한 어, 압력값을 프로그래밍 해내지 못합니다. 따라서 어, 레이블을 이용한 c건을 이용하여 코딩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먼저 c건을, c건을 좀 살펴보자면은 먼저 처음에는 데이터를 불러와야 하기 때문에 좌측은 데이터를 불러오는 과정이고 우측은 dataset을 생성하고 Y label을 지정해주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discriminator의 함수인데요. 여기서도 씨엔엔 구조를 활용하, 활용하여 discriminator와 generator를 만들어준 부분입니다. 그리고 다음을 이제 클래스 함수를 이용해서 어, discriminator와 generator를 합쳐주게 되, 고 이를 훈련까지 시켜줄 수 있도록 클래스를 형성해, 형성해 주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c건을 train하게 되면은 c건 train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훈련된 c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희 아까 목표가 뭐였냐면 어, 저, 전류값을 넣어주고 열한 개의 코일에 대한 전류값을 넣어주고 다른 전류값을 입력해 주었을 때 그 다른 전류값들에 대한 pressure 값을 얻는 것이 목표이므로 다음과 같은 C건을 완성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어, C건의 결과값을 살짝 본 모습인데요. 어, 다, 결과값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굉장히 울퉁불퉁하고 그리고 실제 데이터와는 좀 다른 면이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더블유건과 interpolation을 활용해서 더 좋은 GAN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유한차분법에 대한 내용인데, 유한차분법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아는 그 미분이라고 하면은 f prime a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fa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인데, 여기서 h가 무한소로 가는 게 아니라 유한소로, 그러니까 한 영 점 영영영일 이런 식으로 작은 수이지만 무한히 작은 수는 아닌 그 유한차를 통해 미분값의 근사값을 구하는 방법으로 해석적으로 미분을 하지 하기가 힘들 때 이런 유한차분법을 사용해서 그 수치적인 미분을 하는 방법입니다. 이 유한차분법은 상미분이나 편미분 모두에 쓸 수 있고 주로 그 코드, 데이터 같은 것들을 미분하기 위해서 코딩 같은 데에서 많이 쓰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미분을 해야 하는 거는 이 Grad Shafranov equation의 이 부분인데, 이거를 미분하면은 전류 밀도에 관한 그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데이터 혹은 지에이엔으로 생성된 그 이 값들을 이런 식으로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 미분을 풀어주면은 풀어, 풀어줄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 밑에 있는 것처럼 NumPy에 있는 gradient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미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데이터 세트를 여기다 넣어주면은 이러한 그래프들을, 전류밀도에 관한 그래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 이제 그래프를 도출할 때 그래프의 값들이 이제 그 천차만별로 튀어가지고, 아니 천차만별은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평균 값을 구하기 위해서 blooming을 해주는데요. 이제 그 blooming을 할 때 Gaussian 필터하고 아니 Gaussian 필터하고 이제 평균값 필터 그리고 중앙값 필터 등의 많은 필터들을 쓸 수 있는데, 그중에 저희는 가 Gaussian 필터를 사용하여 이제 연구를 개선해 보았습니다. 일단 그 저희가 필터를 사용하고자 한 후보에는 Gaussian 필터랑 average 필터, 그 평균값 필터가 있었는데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Gaussian 필터 같은 경우에는 중앙값을 도드라지게 하고 이제 나머지를 묻게 하는 방법의 평균을 사용하여 이제 평균 확률 분포 함수를 이용하여 이제 영상을 blooming하는 어, 필터입니다. 이 필터를 이용하면 이제 값, 특정 값에 그 가중치를 주어 이제 거리에 따라서 이제 가중치가 달라지면서 영상을 좀 더 매끄럽게 어, blooming 할 수 있다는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식을 이용해서 저희는 어, 이를 표현하였습니다. 다음은 average 필터입니다. 이 필터는 이제 평균값 필터고 어, Gaussian 필터와 다르게 모든 그 필, 모든 픽셀의 값이 이제 똑같은 가중치로 치환이 되어 평균을 계산하게 됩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blur, blooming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 특정 필, 특정 픽셀에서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 픽셀이 이제 큰 영향을 미쳐서 이제 영상이 비교적 매끄럽지 않게 blooming되는 효과가 있어 저희는 Gaussian 필터를 사용하였습니다. 네, 이 그림은 저희가 필터링을 하기 전에 그 결과 그래프입니다. 이 그림은 이제 Gaussian 필터를 적용한 그래프인데 확실히 그래프가 깔끔해졌죠, 눈에 띄게. 네. 그래서 Gaussian 필터를 사용하기 위해서 저희는 다음과 같은 이제 코드를 도입하였습니다. 이제 여기 부분에서 밑에 get Gaussian kernel, kernel이라는 그 함수를 이용하였는데 이때 오는 그 Gaussian 필터를 적용하는 범위고 이제 칠은 그거의 이제 그 평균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 정말 잘 들었습니다. 케이 공사팀의 발표에 대해서 질문 있으신 분은 채팅이나 마이크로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질문 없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학생 여러분들 소감 말하는 시간 갖고 마지막으로 조교님의 마무리 말씀으로 이 팀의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발표 순서 따라서 소감 말씀해 주시고 소감 말씀하시기 전에 꼭 자기 학교랑 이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는 경북과학고등학교 유승원입니다. 원래 핵융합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방식으로 핵융합을 하는지는 몰랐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KSTAR 토카막에 대해 알게 되고 그리고 딥러닝과 신경망을 공부하려고 한 적이 있었는데 어려워서 혼자 하기 힘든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연구 중 사전과제 기간에 조교님과 팀원들의 도움 덕분에 직접 코드를 작성하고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GAN, WGAN, cGAN 등 새로운 것들을 많이 알게 되었고 조교님 덕분에 좋은 경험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성과학고등학교 일 학년 유동호입니다. 이제 저도 어렸을 때부터 K-스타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 우리나라가 K-스타 신기록을 낼 때마다 항상 같이 기뻐하고, 이제 또 중국한테 졌을 때는 또 슬퍼했었습니다. 슬퍼했습니다. 이제 그 K-스타를 저희가 직접 이제 모델링을 해가지고 가상적인 공간에서 구현을 함으로써 저는 저의 꿈에 더 가까이 한보 전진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팀원들이 모두 협업을 통해서 이제 압력팀과 평형팀으로 나뉘었는데, 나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서로 간에 그 정보 공유나 의견 공유가 활발해가지고 그 이렇게 좋은 연구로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조교님도 이제 열심히 피드백을 해주시고 제가 새벽에 문자를 보내도 읽고 답변해 주시는 모습을 보고 정말 존, 존경심이 차오르더군요. 네, 정말 좋은 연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한성과학고등학교 이수겸입니다. 어, 저도 원래 최근에 이제 플라즈마의 정의 혹은 이제 그런 것들을 직접 증명해 보면서 플라즈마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 마침 이제 Pre-유알피에서 KSTAR 토카막을 이제 시뮬레이션 한다 그래서 바로 신청하게 되었는데, 여기서 이제 원래 잘 몰랐던 머신러닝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고, 또 단순 어, 머신러닝이 아니라 supervised learning의 일종인 간의 그 중에서도 또 conditional 간이라는 이제 씨건을 배우면서 개념 자체가 굉장히 생소하고 그리고 또 최근에 등장한 이런 간인 만큼 어, 자료 찾는 거에도 또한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어, 이런 새로운 것들을 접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어, 되게 많이 배운, 어, 프로그래밍을 하면서 되게 많이 배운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질문 같은 것들 거의 한 새벽 한 시쯤 했었는데 답변해 주신 조교님께 너무 감사하고요. 어, 네, 재밌었습니다.
부산 일과학고등학교 일 학년 김민규입니다. 네, 저도 원래 핵융합에 관해서 관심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 핵융합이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접하기 힘들었는데 이번에 그 프리알피를 신청하고 리스트 중에 이 핵융합에 관한 연구가 있다는 것을 알고 저도 바로 신청하게 되었는데 이 연구에서 우선 일반적으로 접하기 힘든 이런 GAN이나 뭐 핵융합 그런 것들을 공부하고 또 연구하고 연구할 수 있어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고 또 조교님도 잘 제가 물어보면은 잘 설명해 주시고 또 흥미롭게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KAIST 김영철 교수님 연구실 조교 정세민입니다. 어, 제가 좀 학생들에게 쉽게 잘 안 가르쳐 줘가지고 아마 많이 힘들었을 텐데 일단 그 부분 잘 고생해서 고맙다라고 얘기해주고 싶고, 또 짧지, 짧으면 짧고 길면 또 긴 시간 동안 같이 연구 재밌게 해볼 수 있어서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감사합니다.